안녕하세요. 동종요법 전문가 하세가와 기세입니다. 네, 오늘도 KISEI의 혼잣말을 또 시작하겠습니다. 혼자 또 들어야 돼요. <laughs> 네. 예, 자, 오늘도 어, 이야기를 하는데 좀 코에 저번에 영상으로는 코를 쑤시는 거 그 행위 자체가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했고 어, 오늘은 그 쑤시는 그 면봉 있잖아요. 면봉에 뭐가 붙어 있지? 어, 그 질이 뭔지를 조금 알아보고 어, 그걸로 인해서 피해가 얼마나 있는지 이, 뭐 여러 가지 예, 구체적인 사례가 좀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공유를 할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안 해봐서 모르는데 되게 아프대요. <laughs> 그죠? 하, 하신 분들 아시겠죠? 근데 어쩔 수 없이 하셔야 되는 분들, 그거를 면봉에 붙어있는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배출하는 그 해독자, 해독을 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할 것 같고, 그리고 그 이 속에 있는 점막을 강화시켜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아무튼 그 이물질이니까 그 이물질 배출하는 힘은 우리에게는 있으니까요. 있을 때 잘, 어, 그거를 강화를 시켜서 배출하도록 하죠. 이게 음, 아무튼 그래요. 자, 에, 한국에서는 아직까지 패스 자체가 어, 그래도 양호하잖아요. 그리고 주사, 물 주사도 의무화는 아직 안 됐지만, 어, 유럽 쪽에서는 오스트리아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아무튼 그, 그쪽에서는 어, 이월부터 다음 달부터 의무화가 된다라고 해서 음, 시위를 열심히 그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도 멀지 않아 아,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어, 최대하게 한, 좀 저항을 어, 할 필요가 있겠죠. 예, 어, 저기 뉴스 이것저것 왔다 갔다 <laughs> 사람 마음 왔다 갔다 시키는 <laughs> 뉴스들이 많은데, 예, 그렇습니다. 자, 면, 먼저 면봉의 그림을 좀 볼까요? 슬로바키아에서 그 슬로바키아에서 그 스틱, 어, 면봉을 음, 확대해서 어, 사진이 있습니다. 일단 그게 나일론 화학 물질이고요. 예, 단단한 어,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좀 볼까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음. 그리고 이런 확대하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걸로 긁히는 거죠, 속이.
음. 그리고 어, 이 속에 다파 아, 하이드로겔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것이 이 침, 이게 점마 점맥하고 어, 붙으면 어떻게 되냐면, 잠깐만요. 잠깐만. 이렇게 어, 이상한 모양들이 생깁니다. 내 몸에서 이렇게 생긴다는 거죠. 우리 음, 이렇게 기계적인 그런 그림들이 세포 안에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결정 상태. 음, 다파 하이, 하이드로, 하이드로겔 어, 크리스탈이라는, 예, 이렇게. 그래서 이 면봉을 쑤시고 나서 이것이 어, 송과체에 향해서 어, 성장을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자장, 그 마그넷 자기장이잖아요. 그 자, 자석, 자, 마그넷 을 갖고 있는 그 송과체가 아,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거는 어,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우주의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그런 장소이기도 하고요. 안테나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 우리 몸에서 어, 그 그러니까 새가 어느 방향인지 남쪽인지 북쪽인지 방향을 좀, 어, 그 잡기 위해서도 어, 이런 거를 사용하는데, 이 사람에 있어서는 그런 면, 저기 신체 리듬, 음, 지금 밤인지 낮인지 그거를 파악하는 고기, 예, 송과체에는 자, 자기장, 장, 잡, 자장이라는 게 있어서 그쪽으로 향해서 어, 이것이 퍼져나간다라는 겁니다. 음, 그죠? 이렇게 붙어 있다라는 건 슬로바키아의 연구자가 병원에서 발표를 했다라는 거고요. 이거는 아마 한국 사이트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이거는 어, 어, 저 오픈 채팅 이게 에서 누가 공유를 해주셨는데 좀 한번 읽을게요.
정 오늘은 어, 그 코로나 검사를 하고 뇌 척수액이 유출되었을 수도 있다는 어, 전천변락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이거 하고 나서 음? 뇌 척수액이 유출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나 이거 처음 들었어. <laughs> 꽤 피해자들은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아무튼 그런 실제 예, 경험하신 분이 좀 올려주셨나 봐요. 예, 사회복지사라 정기적으로 그 검사를 받는데 오늘 검사부터 왼쪽 코에 어찌나 깊이 쑥, 어, 푹 어, 찌르는지 왼쪽 뇌를 찌르는 것 같은 순간 핑 소리가 나면서 극심한 왼쪽 머리 두통, 아, 통증과 함께 예, 눈물과 콧물이 줄줄 계속 흘렀습니다. 피마, 피맛이 너무 진해져서 당연히 코피가 흐른다고 생각을 했을 정도였는데 코피는 안 나오고 그저 콧물이었지만 이후 속에, 이후 속에 계속 울렁거려, 속이 울렁거려서, 울렁, 울렁거려서 동네 이비인후과로 갔습니다. 예, 감사, 검사하고 힘들어서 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의사 말에, 예, 검사할 때는 잘못 깊, 잘, 검사할 때 잘못 깊이 찌르면 귀와 뇌 사이에 얇은 뼈가 뚫어, 어, 뚫려 뇌 척수액이 흘러서 구역감이 생길 수 있다면, 어, 큰 병원에 당장 가서 뇌 척수액 유출 검사를 해보라고 의사 소견서를 써주셨, 써주셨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 어렵겠어. 어떡해. 그리고 상급 병원에, 아, 상급 병원들을 오늘 하필 저 서, 세계 연휴라, 아, 연휴라 와서 한 세 시간 이상 대기해야 검사 받을 수, 음, 해볼 수 있다고 해서 집에서 누워서 상태를 지켜보고 있어요. 이게 뭔 일인지 기가 막혀, 막히고 이런 위험한 검사를, 어, 기계적으로 함부로 하는 보건소 직원에 대한, 에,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어, 저희 아이들이 이런 일이 겪었다면 이 고통을, 어, 어찌할 화가 나네 정말, 아, 라고 올리셨습니다. 어찌 그런, 어, 상태. 그리고요 또 뭐가 있냐면 이거는 그 검사가, 에, 잠깐만요. 예, 잠깐 또 검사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거는 이제 해, 해, 아까는 해외가 아니라 한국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음, 이겁니다. 어우, 어, 독일의, 음, 독일의 어떤 주에서는, 어, 일 세부터 주, 일 세부터, 그러니까 돌쟁이, 돌 지나고 난 친구들은, 어, 일주일에 삼 회 그 검사를 해야 된다라는 게 의무화가 됐대요. 의무화가 됐대요. 어, 독일 좀 너무합니다. 아, 그리 이거는 아이를 고문시키는 것이 아닌가라고 경고를, 어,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동영상은 지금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동영상은, 어, 프랑스에서 일어난 그, 어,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 좀 마음이 아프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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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될 것 같고 다시. 아우, 아파.
Allez, chaton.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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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Ça y est, on y est. Éléonne, Éléonne, mon petit cœur. Écoute maman, on y est. Je le cœur. Éléonne, calme-toi. Allez, un, deux.
아우, 아우, 더 이상 보지 말자. 아우, 어, 너무, 너무, 아우, 아우, 아파. 어우, 보기만 해도 아프네요. 네, 아무튼 그런 상태. 아우, 음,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이 사례였고요. 어우, 보기만 해도 아프네요. 음, 그리고 그 좀 더 충격적인 거, 그리고, 그리고 뭐가 있지? 음, 그 부위의 부작용도 좀 있어서 이거는 프랑스 벨마비 백, 아, 이거는 프랑, 브라질이네요. 브라질에서 어, 열세 살, 어, 아이가, 아이 소녀가 벨마비가 발증, 이게, 이게 발병돼서, 어, 피사, 피사의 V를 하고 나서 사망한 사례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일본 사이트에서, 어, 갖고 왔고요. 좀 봅시다. 에, 어, 그 부위가 아이들에게 접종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브라질의 그 소녀 얼굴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친구. 에, 자, 음. 에, 피사를 했는데 첫 번째, 에, 이천이십일 년, 어, 했고요. 그리고, 어, 돌아가신 거는, 음, 얼마 전에 돌아가셨네요. 어, 일월 십일에 돌아가셨습니다. 에, 십삼 세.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그녀는 어, 아버지하고 어, 하러 갔고요. 그 다음에 오 일 후에 에, 그녀는 구토를 하기 시작을 하고 얼굴이 반 마비가 되었고요. 그리고 어, 멜마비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호르몬제, 그러니까 부신 비질 호르몬제죠. 어, 코리, 콜티솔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음, 사용을 하고 이런 상태가 된 거예요. 어, 마비가 된 상태이고요. 멀쩡한 아이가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일에 어, 이 병원에 입원을 했고, 그 다음에 치료를 하고 나서 어, 퇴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 건강 상태가 안 좋아 아, 십이월 이십구일에 다시 병원으로 돌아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호흡곤란을, 호, 호흡곤란으로 인해 예, 다시 입원을 했고요. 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일월 십일에 사망을 했습니다. 어. 네, 이 아이 엄마가 페이스북에다가 이거를 올렸나 봐요. 어, 내 딸이 이 비사의 그 부위로 인해서 어, 사망한 것을 모든 부모, 그러니까 엄, 어머니에게 경고를 한, 합니다. 어, 그녀는 십사 세였습니다. 이 심각, 저기, 예, 또 매우 심각한 그, 어, 사태를 일으키는 그런 부위로 어, 건강했던 아름다운 어, 소녀는 어, 돌아 죽었습니다. 내가 경험한 것을 모든 그, 그 내가 경험한 하고 있는 고, 같은 고통을 다른 엄마들에게 에, 에, 경험을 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음. 그, 이 사진을 보고 이 부위가 내 딸이 한 거를 어, 확인해 주세요. 네. 오늘 저기 설명 그 이, 이 동영상에 설명하는 데다 이 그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보세요. 자, 사진을 어, 모아놓은 영상입니다.
네, 이쪽으로 하죠. 가슴이 아프네요. 예, 모든 부모들은 이거를 보시고 어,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주세요. 진짜 네, 이렇게 건강한 아이였죠? 네. 아이고. 아휴, 가슴이 아프네요, 갑자기. 음, 아무튼 이거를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엄마들, 음, 부모, 부모, 어, 자식에 대해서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되느냐. 어, 네, 어, 죽일 거예요? 내 아이를? 네, 잘 생각을 하시고요. 그리고 코 쑤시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또 하나, 아, 코, 저기, 예, 코 쑤시는 거, <laughs> 쑤시는 거, 이거. 이거 하고 나서 피부 발진이 올라오신 분이 한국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 공유를 합니다. 근데 이분은 가려워서 이거를 두 번 정도 받아본 적이 있고, 그런데 그 뒤로부터 계속해서 몸이 가렵기 시작을 했대요. 그리고 잠을 못 잘 정도의 긁어내서 몸이 상처까지 생겼는데 혹시 모겔로스가 아니냐는 의문을 누가 제시를 해줬대요. 그거는 기생충이네요. 어, 지금 치료법이 없다 하던데 저는 도와주려고 하는 분께 저를 찾아와 그만, 그만의 아, 민간요법으로 좀 극복을 하셨나 봐요. 네. 그래서 그 면봉에 모길, 모길로스, 모겔론스라는 게 붙어있대요. 자, 이거에 대해서는 설명 안 할게요. 찾아보세요. 오케이? 예, 찾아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피부 속에 벌레가 기어다니는 듯한 가려움증을 느끼는 것이 특징이며, 어, 병을 알, 앓는 사람들은 피부가 꼭꼭 찌르는 듯, 어, 아프거나 작은 벌레가 몸 전신에 기어가는 느낌, 피부에서 이상한 것을 마구 돋아나는 느낌 등 다양한 증상을 호소, 호소하고 있다. 아, 라고 합니다. 자, 이거 쓰시는 분들 혹시 몸이 가려움증이 생기면 좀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혈관뿐만 아니라 온몸을 피부에서 섬유, 섬유성 물질이 털처럼 나오는 현상입니다. 아직까지 양의학에서는 정확한 내용을 모르고 있는 것으로 압니다. 그래서 이분의 피부를 아주 허허 공유를 해주셨어요. 아, 살짝 이렇게 딱, 짠. 오, 아프겠어. 네.
그렇습니다. 자, 이 테스트에는 그, 그 면봉에는 나노 로봇, 나노, 무슨 나노 로봇, 로봇이 붙어 있대. 붙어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그 면봉에는 산화, 에, 어쩌고 <laughs> 어쩌고 발암물질이고요. 이거 산화에틸렌으로 소독한데요. 근데 그 산화에틸렌은 발암물질로서 림프종, 백혈병, 위암, 어, 유방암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네, 이거 블로그로 이게 공유를 해주신 분이 있어서 이것도 설명하는 그 란에다가 붙여놓겠습니다. 하, 오케이. 자, 에, 또 붙여서 좀 오늘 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음, 송과체가 우리 안테나, 아, 뭐 우리 몸속의 안테나라고 했잖아요. 네, 각자가 그, 그 내 속에 있는 안테나를 느끼시고요. 어떠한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이 숱하게 많아요. 많지만 내가 느끼는 거, 내가 내 감각 속에서, 어, 이게 감각 속에서 그 느끼는 것을 소중하게 좀 여겼으면 좋겠어요. 음, 그거는 다른 사람은 그렇게 안 느껴도 나는 그렇게 뭔지 모르지만 느껴요. 어, 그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에, 우주에서는 우주에서 오는 그런 에너지가, 어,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의 그 선생님이라든지 누구의 교수님, 예, 교수님, 선생님이 <laughs> 저기 어떠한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 아니면 정보를 많이 캐치를 하시는 분들에서 어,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안테나를, 어, 각, 각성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게 단련시켜서, 단련시켜서 내가 직접 우주에서 받는 거예요. 그 시대입니다. 앞으로. 개개인이 꼭꼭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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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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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안테나가 있고 다 각자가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어, 그 팁 정도는 전달을 하지만 각자가 느끼고 각자가 캐치를 하시면 돼요. 음, 오케이. <laughs> 자, 이 정도. 어, 팁을 알려, 어, 그 정도 좀 알고 계시고, 음, 의존이 아니라 협력이에요. 의존은 이렇게 막, 의존? 음, 좀 기대는 건 나쁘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필요하면 이렇게 도와달라 하는 거는 괜찮은데, 에, 누군가가 이야기했으니까 이렇게 따라간다. 저 사람이 저렇게 이야기했네. 어, 그리고 다들 저렇게 가고 있네. 그래서 따라간다. 그것이, 에, 하든, 그, 그, 이거를 하든 안 하든 간에, 어, 내 속에 어떠한 그 가치관이라든지 철학이라든지 그런 걸 있으면서, 어, 그 우주 에너지도 안테나를 꼭 세우고 <laughs> 받으면서 나는 이쪽에 가고 싶다. 내가 이쪽에 가고 싶다. 이런 거를 어, 명확하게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laughs> 예, 이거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도 중요해요. 연기가 있죠. 음, 그거 연기 어, 내주시고요. 예. 어, 아무튼 <laughs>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